최근 여성 탈모 환자가 급격하게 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여성에서 발생하는 탈모로 대표적인 것은 여성형 탈모와 휴지기 탈모가 있습니다. 여성형 탈모는 서서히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상당히 진행할 때까지는 병원을 찾지 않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탈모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여성형 탈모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늘어난 것 같고요. 휴지기 탈모의 경우는 출산 후 탈모나 스트레스나 급격한 체중 감량 후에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하고 분주한 생활 패턴과 환경 변화로 인해서 그런 스트레스가 늘어나면서 휴지기 탈모 환자도 늘어나기 때문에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여성 탈모 환자의 주된 증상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여성형 탈모의 증상은 두정부가 훤해지거나 M자형으로 앞머리가 올라가는 남성형 탈모와는 달리 앞머리 헤어라인 보존이 되면서 중앙 부위의 머리카락이 점차 가늘어지고 밀도가 감소하면서 두피가 점점 비치어 보이는 그런 형태가 아주 흔한 여성형 탈모의 증상입니다.